오늘 같이 나눌 본문 말씀은 레위기 22장 26절에서 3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같이 나눌 말씀 제목은 창조의 질서와 구원의 은혜 속에서 드리는 참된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한 제사 규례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송아지와 그 어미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 이 말씀을 처음 들으면 그게 무슨 상관이 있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제물의 규칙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 질서의 보존, 생명의 존중, 그리고 예배의 진정성을 가르칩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러 가지 편리함을 기준으로 세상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룩과 생명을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물 한 마리, 한 생명에도 질서를 두시며 그것을 통해 예배자의 마음과 삶의 태도를 다듬으십니다. 이 본문은 단순히 제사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영적 거울입니다. 첫 번째, 거룩은 창조 질서 속에서 드러납니다. 26절에서 28절. 하나님께서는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생명이 자라도록 기다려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빨리보다 바르게, 효율보다 생명을 존중해야 합니다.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잡지 말라는 말씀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잔인함을 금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창조 세계를 함부로 다루지 말고 창조의 리듬과 생명의 질서를 보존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예수님도 같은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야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그 한 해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12장 29절. 하나님은 생명의 세밀한 부분까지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예배자란 제사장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는 단지 찬송과 헌금이 아니라 삶 전체에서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지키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선악과를 왜 주셨습니까? 선악과는 예배의 놀라운 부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선악과와 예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냥 먹지 말라는 얘기겠습니까? 예배의 핵심은 또 뭡니까? 거룩히 구별하신 쉼의 날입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면서 구속의 은혜를 누리는 날입니다. 그것이 예배를 주신 하나님이 주신 질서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몸과 마음과 영혼도 건강하고 평안하고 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피조세계와 사람을 대할 때 그 마음이 예배의 일부가 됩니다. 예배는 한 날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날이 아니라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살았듯이 거닐었듯이 선악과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삶을 연속적으로 이어갔듯이 우리가 삶에서 참된 예배가 되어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는 즉시 순종으로 드려야 합니다. 29절에서 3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사제물을 드릴 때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고 덧붙이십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배의 신선함을 의미합니다. 감사는 오래 묵히는 것이 아닙니다. 내일 하겠다는 사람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감사는 지금의 순종으로 증명됩니다. 여러분, 수요예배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종에는 기한이 있습니다. 사랑은 식기 전에 전해야 더 향기롭고 풍성합니다. 위로도 늦기 전에 전해야 마음에 와닿습니다. 오늘 순종할 때 내일 하나님 놀라운 은혜의 문을 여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누가복음 19장 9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23장 43절. 감사는 <clears throat> 오늘의 언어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형식적 예배에 머무는 이유는 감사가 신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따지고 보면 모든 것이 감사 내용입니다. 지나고 나면 모든 것이 감사 내용입니다. 우리는 지금 바로 내가 원하는 <coughs> 대로 얻기를 원하고 바라지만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나보다 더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지나고 나면 고개가 끄덕여지는 것입니다. 아, 이래서 이랬구나. 모든 것이 감사라는 사실 깨닫고 오늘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헌금은 드리지만 마음은 닫혀 있고 찬송은 하지만 감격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그날의 순종으로 완성되는 생생한 헌신입니다. 감사제는 남은 것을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의 고백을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할 때 이번 주 예배도 그냥 드렸다가 아니라 오늘 내 삶을 하나님께 새롭게 드립니다. 이 고백이 진짜 예배자의 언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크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는지 결정짓습니다. 여러분, 예배 속에서 진짜 예배자의 언어로서 하나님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거룩한 이름을 속되게 하지 말라. 본문의 마지막은 강력한 선언으로 마무리합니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기 보시면 명령과 명령어와 존재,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라. 이거는 명령이지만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그러면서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서술어가 되면 뭐 하라 하지 마라 명령어가 되어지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행동과 삶이 나옵니다. 내가 누군지에 대해서 정확한 고백이 나올 때 하나님 자녀에게 사랑하라, 순종하라, 기뻐하라. 하나님 자녀에게 걸맞는 삶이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삶에 옮겨지는 삶. 그래서 안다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죠. 사는 것이 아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는 만큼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는 만큼 하나님은 내 삶에 본인 하나님 자신이 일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거룩의 근원을 봅니다. 거룩은 인간의 노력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 거룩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고 완성됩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거룩해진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애굽에서 구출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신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교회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해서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거룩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배에서 자격을 내세울 수가 없습니다. 자격을 어떻게 내세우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얼마나 열심히 섬겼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예배를 가능하게 하고 그 사랑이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단 한 번의 완전한 제사로 모든 제사의 규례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잡지 말라는 명령의 참 의미를 성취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잔혹한 희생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생명을 살려주신 분이십니다. 십자가는 파괴의 제사가 아니라 생명의 보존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느니라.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되려면 어디에 세워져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희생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거룩을 보존하는 감사가 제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수동적인 순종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회개와 믿음으로 거룩함에 이르게 하신 것입니다. 능동적 순종은 뭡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시고 다 지키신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서 너는 의롭다라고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동적 순종과 능동적 순종만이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양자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제사가 우리는 날마다 넘쳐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 거룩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거룩을 보존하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한 제사 규칙이 아니라 거룩의 원리와 예배의 태도를 가르치십니다.
그분은 창조 질서를 지키라고 하시며 감사는 지금 순종으로 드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고 선언하십니다. 여러분, 예배는 해야 하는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배가 되어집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임을 알게 됩니다. 결코 안 나가 가나안 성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생명의 응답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내 거룩을 어떻게 보존하고 있느냐? 성도 여러분, 우리 예배가 단지 찬송과 헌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를 존중히 여기고 생명을 귀히 여기며 감사로 순종하는 삶의 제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그리고 그분의 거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안에서 빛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